네, 이 아이를 키우는 부모라면 이 보육 서비스를 신청하거나 가정에서 또 직접 양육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에 대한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영유아 보육 서비스는 사전 신청할 수도 있고 또 당월 신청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이때 보육료, 육아 학비, 아동 수당을 제대로 받기 위해서 사전 신청과 당월 신청의 차이, 또 신청 방법, 기간, 필요 서류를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오늘은 이 내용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산 장애인 자립생활협회 이승진 이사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그럼 먼저 이 사전 신청과 당월 신청 이게 뭐 어떻게 다른가요?
네, 말 그대로 사전 신청은 미리 신청하는 것이고요. 당월 신청은 해당 월에 변경이 있을 때 신청하는 겁니다. 네, 가정에서 양육하던 아동이 올해 삼월부터 어린이집에 간다면 이 보육료를 사전 신청할 수 있고, 또 삼월부터 유치원에 가게 된다면 유아학비를 신청할 수 있는 거죠. 어, 반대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다니는 아동을 어, 삼월부터 가정에서 양육한다면 이 양육수당을 사전 신청할 수 있는데요. 어, 삼월부터 아이돌봄 종일제에서 어린이집 유치원으로 변경한다면 보육료 또는 유아학비를 당월에 신청할 수 있고, 또 가정양육 어린이집 유치원으로 변경한다면 당월에 원하는 서비스를 신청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보육 서비스를 사전 신청을 할 수가 있다고 했는데요. 먼저 이 내용부터 좀 자세히 알아볼까요?
네, 올해 삼월부터 이 영유아 보육 서비스를 받고 싶은 부모 또는 이 보호자는 이 보육료, 또 유아학비, 양육수당 가운데 하나를 선택해서 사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어, 사전 신청은 이 보건복지부가 운영하는 이 보건복지 포털 복지로에서 어, 이월 한 달간 받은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 뭐 맘카페라든가 또 여러 커뮤니티에서 관련 정보를 접하고 이 대개 보호자들이 신청을 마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근데 이때 신청하지 못하신 분들은 또 삼월에 신청을 하면 되니까 너무 개의치 않으시면 되고요. 또 이 사전 신청 대상은 올해 삼월 일일 기준으로 이 보육 서비스 변경이 필요한 아동인데 신규 신청과 변경 신청 모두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신규 신청과 함께 변경 신청도 가능하다고 했는데요. 이 보육 서비스 변경 신청이 필요한 경우는 좀 어떤 상황인가요?
어, 예를 들어서 이 가정 양육수당을 받다가 이 어린이집 보육료로 변경할 수도 있고 또 양육수당을 받다가 유치원 유아학비로 변경하는 경우 등인데요. 어린이집 기본 보육에서 뭐 어린이집 연장 보육으로 변경하거나 또 어린이집 보육료 지원에서 유치원 유아학비로 변경하는 경우도 이에 해당합니다. 반대로 유치원 유아학비에서 어린이집 보육료로 변경하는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네. 자, 이 어린이집 같은 경우는 이 연령대별로 지원하는 구조가 또 다른 것 같던데 어떤가요?
네, 맞습니다. 이 어린이집은 단계별로 영 세에서 이 세의 기본 보육과 또 연장 보육, 또 삼 세에서 오 세 사이의 누리과정으로 나뉘는데 이 경우는 연령대 변화에 맞춰서 자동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부모나 보호자가 따로 신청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렇게 이 변경 신청을 하면 지원되는 그런 급여 기준도 바뀌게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 변경 신청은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고 또 변경 신청을 하면 급여 처리 기준도 달라지게 되는데요. 이 변경 신청 일정에 따라서 급여 지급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원하는 서비스 시기에 맞춰서 신청을 해야 하는 겁니다.
네. 자, 이 변경 신청 일정에 따라서 급여 지급 방식이 달라진다고 했는데 좀 예를 들어서 살펴볼까요?
네, 일단 당월 신청 기준으로 사-, 말씀드리면 이 첫째 유형은 보육료에서 유아학비로 바뀌거나 또 유아학비에서 보육료로 바뀐 경우인데 신청일 전날까지 기존 서비스를 적용하고 또 신청일부터 변경된 서비스를 적용해서 한 번에 계산한 후에 지급을 하게 됩니다. 어, 이 둘째 유형은 이 양육수당을 받는 아동이 보육료 혹은 유아학비를 신청하는 경우인데 신청일부터 보육료 혹은 유아학비를 적용하고 십오 일을 기점으로 십육 일부터 월말까지 신청하면 그달 양육수당을 전액 받은 후에 다음 달부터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보내면 보육료나 유아학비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아이를 보내다가 또 집에서 자신들이 직접 이 양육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그 반대가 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셋째 유형인데요. 이 보육료 혹은 유아학비를 받던 아동이 양육수당을 신청하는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어, 십오 일까지 신청하면 신청일부터 양육수당을 전액 받고 그달 보육료 혹은 유아학비는 받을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십육 일부터 월말까지 신청하면 다음 달부터 양육수당을 받을 수 있게 되고 보육료는 신청한 달까지, 유아학비는 신청일까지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변경 신청은 어떻게 해야 하는 건가요?
어, 영유아 보육 서비스, 그러니까 양육수당이나 보육료, 또 유아학비를 받길 원하는 부모나 보호자는 방문 신청과 온라인 신청 가운데 원하는 방식으로 신청하시면 되는데, 이 방문 신청은 신분증만 가지고 거주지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시면 되고, 어, 혹시 뭐 대리인이 신청할 경우에는 부모나 보호자 신분증, 그리고 대리인 신분증, 또 위임장을 지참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맞벌이를 하는 부부는 아무래도 방문 신청이 좀 번거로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이 온라인 신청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온라인 신청은 개인용 컴퓨터나 또 스마트폰에서 복지로에 접속할 수도 있고요. 또 스마트폰에서 복지로 앱에 접속해서 신청하면 되는데, 어, 이 복지로에 접속한 후에 로그인하고 복지급여 신청 메뉴로 이동해서 서비스 신청, 복지서비스 신청, 복지급여 신청을 차례대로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온라인 신청 대상 서비스를 선택한 다음에 저장 후 다음 단계, 요걸 클릭하면 되는데, 이 단계에서 먼저 사전 신청 혹은 당월 신청을 선택하고, 만약에 사전 신청이라면 보육료, 양육수당, 유아학비 가운데 하나를 선택해서 작성하시면 되는 거죠. 어, 영유아 보육 서비스의 신청은 스마트폰 활용도가 높아지면서 뭐 대개 온라인으로 신청하고 계신데, 이 복지로에서 부모급여 또 아동수당과 같은 다른 복지급여를 신청한 경험이 있는 분들은 별 어려움 없이 신청할 수 있다고 하고요. 안내된 절차들이 대개 유사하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신청하면 되는 겁니다. 어, 기초연금처럼 이 해당 가구의 소득이나 재산에 따라서 이 복지급여 수급자가 결정되는 것과 다르기 때문에 보육 서비스는 신청만 하면 받을 수가 있는 거죠.
네. 뭐 온라인 신청이 뭐 편리하다고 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뭐 직접 또 설명을 듣는 게 아니기 때문에 유의를 좀 해야 할 사항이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어떻습니까?
네, 이 보육 서비스를 온라인으로 신청할 때는 이 사전 신청과 당월 신청을 구분해서 선택을 해야 하는데, 어, 서비스 변경이 필요한 경우에는 당월 신청에 해당되지만 그달 말까지 기존의 서비스를 받고 다음 달에 다른 서비스가 필요한 경우에는 사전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신청서를 작성해서 제출한 경우에 이 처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제대로 제출됐는지 한 번 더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이거는 복지로 로그인 후에 복지 지갑에서 서비스 신청 현황을 클릭한 후 신청 내역 목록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이 복지로에서 온라인으로 편리하게 신청을 할 수 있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혹시나 이 취소를 해야 하는 경우에는 또 어떻게 해야 하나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린이집에 보내려고 했다가 뭐 가정에서 양육하는 경우도 있고 그 반대 경우도 있겠죠.
네.
그럴 때는 이제 취소 신청을 해야 되는데, 어, 복지로에서 신청서를 제출하고 취소하고 싶은 경우에는 이 제출한 신청서의 진행 상태에 따라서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접수 대기 상태인 경우라면 이 복지로 로그인 후에 복지지갑에서 서비스 신청 현황, 신청 내역 목록 확인, 신청 취소 버튼을 차례로 눌러서 취소하면 되는데, 접수 이후 그 접수 또는 이제 조사 중인, 진행 중 이렇게 이제 표기되어 있는 상태인 경우에는 행정복지센터를 통해야 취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번거롭겠죠. 이 점 꼭 기억하시고 신청할 때 신중하게 결정해서 신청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니깐 이 양육 수당이나 보육료 또 유아 학비와 같은 영유아 보육 서비스를 신청할 때는 자신이 처한 상황과 또 조건을 고려해서 좀 미리미리 이 계획을 세워둘 필요가 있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 보육 서비스 신청이라는 건 이 단순한 행정 절차가 아니고 이 아이들의 삶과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인데요. 어, 부모가 미리 준비하고 계획적으로 신청하면 아이가 그만큼 안정적으로 이 보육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자, 그리고 뭐 이 밖에 뭐 혹시 더 챙겨 봐야 할 내용이 있다면 조금 더 알려주시죠.
네, 가정에서 양육하는 자녀의 연령이 만 이 세 미만, 그러니까 이십삼 개월 이내인 경우 부모급여를 현금으로 받고 만 이 세가 되는 이십사 개월부터는 양육수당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부모급여를 신청한 경우 만 이 세 도래 시 이 양육수당으로 자동 전환되는데, 다만 이 부모급여 또 보육료, 이 종일제 아이돌봄 서비스는 상호 중복 지원이 불가능하다는 점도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이 해법이 보이지 않는 저출생 시대에 국가가 지원하는 다양한 영유아 복지 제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또 세분화된 사업 특성과 또 지원 시기 등을 고려해서 미리미리 계획을 하고 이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울산 장애인 자립생활협회 이승진 이사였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